방금 뭐 한
가자.
장군님 추측법 쓰신다.
거야?
장군님 추측법 쓰신다.
아이씨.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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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아이씨.
가자, 가자. 어어.
아이씨.
아니, 중심을 못 잡아, 애가.
아이씨.
야, 방, 야, 방고리관에 문제 있어?
아니 마우스 감도. <laughs> 어 나 문제 있어. 나 이석증 있잖아.
어, 고급진, 고급진 그건데?
어.
형아, 똥 싸?
<laughs>
씨.
형아, 손 제대로 닦고 나와라.
고소영의 똥내음.
<laughs>
똥내음이 난다.
야, 오,
아, 씨발, 깜짝 좀 와줘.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 어. 아니 이게 마우스 감도가 너무 휙휙 바뀌어.
아니, 그럼 내리라고.
어어. 어 어?
아, 씨발.
어, 안 돼! 잡아야 돼!
누구야?
아.
누구야?
누구야?
내가 볼 때 고소영님.
나 아니야. 어 뭐야 꼈어.
진짜 아니야? 진짜 아니야?
아 진짜 아님.
뭐까지 걸을 수 있어?
엄마.
어, 진짜 아닌가 보네.
<laughs>
아니, 아니, 제 엄마 자주 걸어요.
저 녹화, 저 녹화했어?
의심해봐야 돼.
소리야.
근데 나 좀 끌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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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영아, 현규, 현규를 네가 올려줘야 했다니까?
보고 이만
그러니까 E를 누르는데 안 당겨져.
아니, 그니까 서, 현규를 보고 누르라고.
꾹 눌러, 꾹!
그러니까 뒤로 돌아서 E를 어 뒤를 돌면 떨어진다니까 막.
아니, 그럼 뒤로 오면서 땡기면 되잖아.
앞으로 좀 더 와봐. 야, 너 무게중심에 대해 알지 못해? 소영아?
아니 진짜 안 된다니까 님아.
너 중력이 뭔지 몰라?
E를 E를 누르고 있어요.
형아, 감도 내렸어?
어. 찔 내린 건데 왜 이래 나?
영 점 일이야?
응.
마우스를 내려 좀.
너무 저감도의 길을 걸어왔지.
야야야야. 아우, 소영. 소영아.
잠시만. 그럼 디피아이까지 내리고 올게요. 기다려봐요.
아니, 무슨 이런 인디게임 하는데 디피아이까지 공부해.
<laughs>
아니, 지 혼자 프로게이머요.
어어 어.
<laughs> 형아, 형아, 너 좀, 너 좀, 너 몇, 며칠 참았나 보다?
어 어 어. <laughs> 진짜 안 올라가져. 어.
오, 예.
야야야야야, 안 돼! 안 돼.
거짓말, 거짓말이야.
아아아. 여기
안 돼.
야, 야, 이런 게임이구나.
어디야?
둘 다 존나 낮음.
어, 잘하네. 야, 잘 가잖아.
못하는 척 해 봤습니다.
저점과 고점이 같다면?
주한이 방송을 위해. 아.
야야야야야, 야, 미안.
야야야야야.
칭찬 안 할게. 칭찬 안 할게. 가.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조용히 가, 조용히 가.
어, 야, 여물고 있을게 그냥. 어.
야, 야, 산티아고 순례길에 그냥 조용히 해.
네, 같이 가야 돼.
좋아, 좋아, 좋아. 우리 아주 좋아. 우리 아주 좋아.
아이고, 미안합니다.
야, 야, 씨발.
아이고, 가지 마세요. 아이고, 미, 아이고, 가지 마세요.
야, 살려줘.
형아, 살려,
가지 마세요. 야,
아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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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살려, 살려, 살리고 살려, 살리고 살려.
안돼. 죽고 싶지 않아. 죽고 싶지 않아.
소영아, 올라가지 마, 소영아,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말라고.
어, 살았다, 어, 살았다.
소영아.
야, 가만, 야, 가만히 여기
야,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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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으로, 바닥으로.
야, 그만.
있어. 가만히, 가만히 있어.
야, 그만 뛰어, 그만 뛰어.
일로 와,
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 전성기, 전성기를 영어로 뭐라는 줄 알아?
<clears throat>
프라임
뭐라고 하나요?
전성기를 영어로 뭔지 알아?
타임, 프라임 타임.
I'm D.
아이?
아오.
미친 새끼 저거. 지금 왜 저렇게 했지?
민규야.
아임 푸,
What?
그거는 번역하면 뭐라고 하나요?
그것도 되긴 하네.
푸도 성기잖아.
근데 좀 더 상스러운 말 아닌가요?
맞네.
와, 서주한 팔십구 세.
요즘 팔십구 세 정정한 거 알지?
그러니까 임마 저기서 지금 사슬 다 지를.
어, 뭐야, 나 왜 안 가져? 나 왜 안 가지냐? 오씨. 어, 됐다 됐다.
야야야야야야야야.
나 나한테 와,
지금이야.
타이밍 잡아, 타이밍.
나한테 와. 나한테 와.
지금이야.
존나 뛰어, 존나 뛰어, 존나 뛰어.
야, 지금이니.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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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케이, 오케이.
이게 웰던 잘 익은 고기.
왜 좋게 어, <laughs> 잘 익었어.
잘 익은, <laughs> 잘 익은 고기. 이거 멈출 필요가 없어.
어.
서로를 믿는 거야.
아이고.
아, 야, 멈춰야겠다.
아이, 저 진짜 씨.
야, 저거 보니까 멈춰야겠다. 아, 야, 생각이 좀 바뀌었어. 진짜 고맙다.
<laughs> 야, 야, 저기 죽, 야, 뜨끈 뜨끈.
야, 어, 안 돼. 뭐야, 이 새끼야.
나, 나, 나,
안 돼.
아, 씨발, 진짜 안 돼.
에, 에, 으아.
<laughs>
됐다.
아니, 잠깐만. 얘들아, 뭐가 문제였던? 바로고.
어우.
어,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씨.
바로고.
야,
님, 님아, 님아,
야.
야,
님아.
야.
야, 잠깐만.
바로고.
아!
그러니까
어,
지금이다, 지금이다.
아우, 지랄났네, 지랄났네.
아, 씨발 좀.
아우, 지랄났네.
<laughs> 어, 나 됐다, 됐다.
아,
<laughs>
벽 타, 벽 타, 씨발, 벽 타.
어 됐다. 어 됐다.
야, 벽 타!
당겨.
씨발!
어때? 어땠어?
어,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운전해.
면허 있는 사람.
어, 나야?
어,
어, 이거 믿을 수 있는 거야?
기모디.
야, 좆됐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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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야, 너 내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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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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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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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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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아, 이 새끼 운전 존나 못하는데? 야, 야, 아니야, 야,
야!
야, 이거 진짜 아니다.
야, 야, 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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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 내려 십 년아 내려 내리라고.
어, 잘 해볼게요. 죄송해요.
아니, 야, 씨발, 타이밍을 왜 이렇게 못 잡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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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응?
아, 이게 말이 되냐고. 그러니까 야, 아니 이거 운전 잘못이 아니잖아.
야, 씨.
아, 아.
어, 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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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탔어.
봤는데, 끌지를 못해!
올려, 올려, 올려.
올려.
못 올려, 못 올려.
힘을 내.
노란색 선이 다가온다.
힘을 내.
노란색 선이 다가온다. 노란색 선 다가온다.
올라, 올라왔어.
씨발, 다가온다.
<laughs> 올라왔어.
다가온다. 다가온다.
올라왔어.
점프해야 된다. 아이고, 이거, 씨발.
아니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잠깐만.
뭐야. 탔는데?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지?
잠깐만. 이거 침착하자, 침착하자.
야, 이거 잘하면 갈 수 있지 않을까?
어.
어.
어?
잠깐, 왜 떨어져, 왜 떨어져?
다음 거가 아니라 왜 떨어지는데?
나, 나 <laughs> 안 눌렀는데, 씨부레.
나 나 왜
어.
철아, 너 다이어트 실패했나 본데?
아이씨, 존나 무겁네 이년. 아이.
아, 아니 주하나.
<laughs>
아니.
아, 진짜.
왜 떨어지?
소영아, 너 사이 궁리하지 말고 나 땡겨달라고.
어, 뭐야, 뭘 자꾸 올라온 거야 방금.
뭐야 이게.
하나 둘 셋 하면 그 앞으로 뛰면서 뛰어.
어.
하나 둘 셋.
어.
아유 씨발
되냐?
아우, 못
기다리지.
되냐?
<laughs>
잡았어.
<laughs>
아유 씨발 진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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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나 올려.
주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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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주하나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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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 예.
땡겨 땡겨 땡겨.
어.
어, 안 된다 안 된다.
어.
<laughs>
소영아! <laughs> 아, 내 인연 때문에 몸을 지탱을 못하겠네, 씨. 아니, 근데 지금 너무 보소영을 고려를 못하는 속도야, 지금. 보소영 고려해야 돼, 지금. 변수가 너무 커.
<laughs> 씨발. 아, 나 웃겨서 못 하겠는데?
아니, 외부 방해 요소가 너무 커, 지금 이거.
외부 방해 요소라니.
<laughs> 외, 외부인? 내, 내부 아님?
왜, 외부야?
아, 내부, 내부 결함, 내부 결함.
<laughs> 존나 내부인데. 결함까지.
내부 결함 피드백이 안 돼, 지금.
으.
어.
아우, 왜, 왜, 뭐, 뭐가 문제야, 소영. 아우.
자, 씨.
아우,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로, 얘 때문에.
<laughs>
아니, 나 몸을 못 가누겠어, 소영아.
근데 왜, 떨, 왜 떨어지는 거야? 아니, 소영아, W만 누르고 마우스로 움직이라니까?
아.
아니, 뭐야, 씨발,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었단 말이야?
<laughs> 아니, 잠깐만, 이 뭐임? 이거 어떻게 가는 거야?
여기서 뛰어서 올라가는 걸로 하면 어떨까요?
어떻게?
돼?
어디를? 저기를?
사선으로?
근데, 어, 어, 할만한데?
음, 사선으로 뛰어서, 그러니까 그, 잡고 올라가는 거지.
아.
하나, 둘, 셋. 씨발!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어? 고고고! 그대로 고, 그대로 고.
잠깐만.
두 명만 올라가 봐. 어, 근데, 아우, 이거
올라가.
야, 이게, 아, 이게,
무게가 되나, 이거? 되나? 어, 됐다.
네네네네.
이렇게 가진다고?
애인이 왼쪽.
하면 되겠다. 어. 이거네, 이거네.
아, 요.
이렇게 깨라고 만든 것 같은데?
바로 고. 하나, 둘, 셋.
어.
소영아. 바, 소영아.
<laughs> 야, 너, 너, 너 진짜.
바로, 바로 고, 바로 고.
여기 아니야? 아이.
왜, 왜, 어디가, 이 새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바로 고, 바로 고, 바로 고.
야, 씨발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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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년아!
갑자기 왜 신구, 신구 선생님이 나오냐?
아, 씨발년아.
응.
이모 선생님 잘 계시냐?
아직 살아계시지 않아?
아닌가, 잘 계신가?
야,
씨발, 난 뛰어버려.
소영아, 소영아, 너 뭐, 너 무임승차 하냐, 왜?
한 명 끌려오잖아, 이거.
아니, 인연 안 될 것 같으면 그냥 떨어지는 게 버릇이야.
아. 아 배 아파. 아 배 아프고 머리 아파.
어, 바로고, 바로고.
안 돼! 안 될 것 같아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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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고, 씨발려나,
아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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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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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고.
아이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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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
어.
몰라, 몰라, 몰라. 넘어왔어, 넘어왔어.
어.
일단 넘어왔어, 일단 왔어, 일단 왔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일단 살았어, 일단 살았어.
어.
왔어, 왔어, 왔어.
왜 사는 거야 이거? 왜 사는 거지 이거?
어, 외부 토크를 이용해. 외부 모먼트를 이용해.
네? 유명규 손 알피엠 삼천육백. 내가 회심의 드립 생각하고 있었는데 치면 내 인생 망할 것 같아.
<laughs>
내, 내 이미지 망할 것 같아.
이미지란 게 있어?
현규야.
자, 하나 둘 셋 하면 뛰는 거야.
옆으로 뛰어 옆으로. 슛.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디 갔어 씨발.
아이 씨발.
아.
어? 야, 나 뛰었어. 아이 진짜 진짜로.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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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차차, 흑차차, 흑차차차, 흑, 흑, 차차차, 흑차, 흑, 흑, 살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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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린다,
<laughs> 차, 차는 씨.
어 살렸어, 살렸어.
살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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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기다려봐, 기다려봐.
근데 그게 안 돼. 이거 그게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그 붙잡는 게 안 돼.
그래, 그렇게 가.
하나, 둘.
아, 씨발, 진짜. 아! 미치겠네.
아니, 난, 난 왜 셋을 외치지 못하는 거야?
아이고.
근데 나 네, 내가 이거 한번 해봤잖아 저기랑.
난 아가리 닥쳐. 알고 싶지 않아.
나는 이 멤버가 더 잘할 줄 알았어.
하나.
못한다는 거야 지금 우리가 또?
자, 근데, 자, 근데 그거 말해줘. 모두의 잘못이야. 누구 한 명 얘기하는.
아이 그거는 말할 수 없지.